테이프를 찾아. 배신자는 너의 약점을 알고 있어. Why? Why? 로버트는 죽었잖아.
누군가 다른 인물이 보낸 것 같습니다.
누구?
짐작가는 몇이 있는데 이동현 검사가 알아보는 중입니다.
여기서 말하는 너의 약점이라는 건 브라더의 약점?
네. 그래서 여기서 멈추면 오히려 모두가 위험해집니다. 장 팀장의 플랜 B로는 모승재도 백의원도 완전히 끝낼 수 없습니다.
그래서 작전을 계속하겠다?
내일부터 다시 출근하겠습니다. 작전상 경호원 신분으로 복귀가 필요합니다.
너 총 쏜 놈이 사라지라고 했다며?
국정원 요원이 아닌 경호원 김설우로 살아가는 것. 이게 제가 선택한 완벽한 사라짐입니다. 이번 작전은 이중작전입니다. 작전 내용을 아는 사람은 이 선배와 형님뿐입니다.
나만? 도하는 모르고?
도하 씨에겐 걱정 끼치고 싶지 않습니다.
그럼 나는 걱정해도 되고?
형님과 저 사이엔 비밀 없기로 약속한 사이라.
하긴 우린 브라더니까. 그럼 다른 약속은?
작전 마무리되면 고스트 요원 은퇴 계획은 형님과 상의드리겠습니다.
그래, 오케이. 이중 작전은 내가 협조하지.
네.
근데 말이야, 그럼 그 500만 불을
도하 씨예요.
오빠, 나 왔어요. 어, 설우 씨, 여기 있었어요?
네. 왔어?
다채로운 즐거움 JTBC.